이번에는 2025년 이제 2월이면 어찌됐든 간에 뭐 1월로 되잖아요.
예.
음력으로.
지금 4월달.
그쵸. 이제 시작하는 달인데 사실상 집안에 이런 물건이 있으면 안 된다.
음,
갖다 버리세요.
음, 기운이나 이런 거?
그쵸. 어떤 물건이든 이런 물건을 갖고 있으면 안 된다.
음, 음.
어떤 물건을 갖다 버려야 돼요?
일단은 깨진 거울 같은 거. 금가 있는데, 그냥 보기만 해도 재수 없지 않나? 깨진 거 재수 없지 않나? 아까워서 못 버릴 사람 천지다, 근데.
아, 진짜?
그래, 그런데다가 스티커 막 박아가지고 그냥 뭐 땜질 해가지고 쓰는 사람도 있거든. 안 큰일 난다, 그런 거.
그런 건 갖다 버려라.
갖다 버리고 또 시계 있잖아. 안 가는 시계. 벽시계, 시계 멈춘 거 있지.
어,
건전지를 교체를 했는데도 안 가는 거. 그거 진짜 당장 갖다 버려야 돼.
그런 건 안 좋다.
안 좋아.
또 다른 건요?
중요한 건 이제 뭐 돌아가신 분의 물건 같은 거 이런 것도 정리를 진짜로 해야지. 영정사진도 꼭꼭 갖고 계시는 분들이 있대. 그런 거 좀 태워드리고 하면 참 좋을 텐데.
뭐 마음에 안 드는 뭐 남편을 갖다 버려라 뭐 이런 거 없나?
당장 갖다 버려야지, 당장. 좀 갈아치워야 된다, 그런 거는.
일단 그런 물건들은 갖고 있으면 안 된다.
안 좋지. 근데 뭐 아까워서 못 버리고 이런 경우도 있거든. 근데 갖다 버려야 된다 본다. 말만 들어도 재수 없잖아.